특히나 서울이 십구 주 연속 상승하고 있다. 수도권 같은 경우는 사십오 주 만에 지금 최대폭으로 상승하고 있다. 만약에 말이죠, 이번 대책이 나오고 나서 이 사람들의 수요를 잠재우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정권에서 어떤 또 다른 대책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면 부동산 대책 뭐 오랜만에 내놓는 건데요. 자, 이 대책을 정권에서 왜 발표하는 건지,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담길지, 그로 인해서 앞으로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체크를 좀 해봤습니다. 대책이 나온 이유들 뉴스를 보니까 뭐 대통령실에서 지금 서울 집값 상승이 가파르다, 뭐 광복절 전에 대책을 발표한다, 그리고 아파트 가격 특히나 서울이 십구 주 연속 상승하고 있다, 수도권 같은 경우는 사십오 주 만에 지금 최대폭으로 상승하고 있다, 이런 뉴스들이 매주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부동산 상승이 생각보다 가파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로 인해서 작년에 집을 살까 말까 고민했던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뒤늦게라도 합류를 해야 되는 게 맞을까, 지금이라도 사야 될까, 지금 고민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아마도 부동산 대책이 나온다면 이런 내용이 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뉴스에서 미리 알려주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공공주택을 확대하겠다. 결국은 좀 더 세밀하게 이야기하면 공공매입 임대주택을 확대하겠다, 이런 거죠. 정부에서 이제 주택을 매매해가지고 그걸 이제 좀 저렴하게 빌려주겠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공급을 하기 위해서 삼 기 신도시 계획대로 잘 하겠다는 내용이 또 들어갈 것 같고요. 그 외에 또 미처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수도권에 신규 택지를 뭐 한 이만 가구 정도 추가적으로, 그건 그런 거죠. 우리 토지 중에 묶여있는 토지들이 있잖아요. 그런 토지들을 조금 풀어가지고 뭐 하겠다는 내용이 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린벨트 같은 부지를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정비사업을 촉진하겠다. 정비사업 기간을 단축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비아파트 규제를 조금 완화해 주겠다. 이런 내용들이 아마 담길 거라고 계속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봤을 때는요. 공공주택 확대가 쉽게 될까요? 과연? 단기간 내에 수도권 신규 택지, 이걸 그린벨트를 언제 풀어가지고 언제 발표하고 언제 공급이 다 할 수 있을까요? 정비사업 촉진은 재작년에도 계속 나왔던 이야기인데 사실 아무것도 된 게 없거든요. 비아파트, 빌라, 뭐 오피스텔 이런 거 해준다고 해서 실제 대중들이 원하는 건 가족들이 살 수 있는 아파트잖아요. 이것들을 어떻게 공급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래서 이 대책의 속내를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지금 이제 앞으로 수도권, 특히나 서울이 공급이 부족하다는 거를 시인하는 꼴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들을 보면 아, 당분간 공급하기가 어렵구나. 삼 기 신도시도 한참 남았고 추가 공급도 사실은 어렵고, 그 다음에 빠르게 공급 가능한 소형 빌라, 오피 이거 조금 규제 완화해보겠다는 건데 사실은 거래 조금 완화 증가하겠다고 하는 거죠. 근데 사 인 가구, 삼 인 가구 커버가 거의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정비사업 기간 단축은 사실은 기존 조합원들이 이제 동의를 얼마큼 열심히 하는지 단합이 얼마큼 되는지에 따라 속도가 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권에서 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실제 서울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들 모아주택부터 시작해서 지금 제대로 되고 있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속도가 빨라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결국은 뭐냐면 공급 부족 사태는 앞으로 계속 지속되겠구나. 확연사살하는 대책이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신규 아파트 공급이 없으면 기존의 신축 아파트 인기가 계속 지속되겠구나. 그리고 입지가 좋은 곳으로는 계속 쏠림 현상이 있겠구나. 외곽의 신도시가 만드는 게 늦어지니까 말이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앞으로 부동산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공급 부족 사태는 지속되겠죠. 전세가는 계속 오르겠죠. 그래서 그분들은 내 집 마련에 대한 압박을 계속 받겠죠. 그리고 공급이 없으면 신축 아파트 인기가 지금도 있지만 계속 있겠죠. 그리고 대규모 공급이 없잖아요. 그러면 기존 입지 좋은 곳에 계속 또 쏠림 현상이 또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모래사장에 가서 모래를 위에서 아래쪽을 이렇게 내리면 모래가 요렇게 쌓이잖아요. 계속 위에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게 쑥 옆으로 흐르잖아요. 아파트는 개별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하나만 올라갈 수가 없어요. 하나가 올라가면 그 옆에 있는 아파트, 그 옆에 있는 아파트 주르르 번져가기 때문에 일 급지가 과하게 오르면 그 다음 급지, 그 다음 급지로 흘러갈 수밖에 없겠구나. 지금도 그런 모습이긴 한데 그게 더 앞으로 강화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자, 만약에 말이죠. 이번 대책이 나오고 나서 이 사람들의 수요를 잠재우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정권에서 어떤 또 다른 대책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일단 금융 쪽으로 좀 더 쪼을 수 있겠죠. 근데 이게 금융을 쪼으면 전국이 다 영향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뭐 조정지역이나 투기지역을 이렇게 탁탁 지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금융을 뭐 디에스알 뭐 규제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한다 하더라도 지금 한쪽은 쏠리고 한쪽은 너무 안 쏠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금융으로 잡아버리면 이게 또 피해보는 지역들이 너무 많이 생기거든요. 이것도 좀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거주 갈아타기 할 때 특히나 무주택자 하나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 일 주택자가 하나 더 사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대출 규제가 좀 들어오고 타이트하고 이자가 부담스럽다 보니까 그냥 전세 끼고 한 채를 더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자, 근데 금융 규제를 한다 해서 이 사람들을 막을 길이 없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만약에 또 그렇다고 하면 또 어떤 내용이 나올 수 있을까? 이 주택까지는 사실 취득세 중과가 없잖아요. 일 점 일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갈아타기도 안 돼. 무주택까지는 오케이인데 이 주택부터는 일시적이라고 하더라도 취득세 무조건 중과, 이런 식으로 끌어올릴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근데 실제 어떤 대책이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결론을 좀 내볼까요? 한 줄 요약입니다. 자, 앞으로 나올 부동산 대책, 무늬만 대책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 원문을 좀 뜯어봐야 되겠지만 그 전에 제 생각을 살짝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원리, 제가 무료 전자책 지금 푸릉 사이트에다가 올려놨으니까요. 원리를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현금 흐름도 만들고 싶은 분이 있겠죠. 이건 별도의 공부가 좀 필요합니다. 제가 브이오디로 좀 무료로 하나 올려놨으니까 푸릉 사이트에서 보시고 무기 하나를 더 장착해 가시면 좋겠습니다.